안녕하십니까, 시골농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측금소 조임수입니다.
시골농부 조수지요.
예.
오늘은 제 영상을 도와준 조수입니다. 시골에서 이렇게 농사지면 일손이 너무 딸리는데 이게 태국 친구가 우리 저 일손을 도와줘가지고 너무 편하게 일을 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소개할 것은 오늘은 제초약입니다. 지금 스마일 스마일 오케이 충 오케이. 자, 오늘은 저 수박바를 지금 철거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초약을 해야 합니다. 제초약. 오전에 수박 순을 이 친구가 지금 태국 친구가 오늘 잘랐고, 저는 이제 제초제를 했습니다. 지금 원래는 지금 불묻기로 해야 되는데 농약값도 많이 들고 오늘은 저 7, 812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? 그리고 또 통을 1000통 있는데 지금 200통을 오늘 저 이렇게 물 빠진 이거하고 그래가지고 77,000원 주고 오늘 또 구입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경운기로 아니 이거 동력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물을 편하게 담을 수 있도록 요즘은 좀 편하게 일을 해야 되죠. 예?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늘 소개할 것은 프레스타예요. 프레스타. 이거 하나만 해도 되는데 한 마리에 이거 3번 한다는데 저는 2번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너무 이제 풀이 잘 안 죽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7, 8일로 할 때는 저는 오늘 이거 하나를 넣었고요. 이것도 풀제로라고, 이거는 잎만 죽이는 거고, 이거는 프레스타는 뿌리하고 잎하고 같이 죽어요. 한 3일 있으면 효과를 본데 저는 이걸 자주 사용하고 있거든요. 이것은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실험적으로 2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물을 15리터를 담아가지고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지금 투입할 예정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뿌릴 예정인데 항상 7, 8일 할 때는 이걸로 동력 불묻기로 했을 때는 마스크만 써도 되지만 이렇게 들어보세요. 7, 8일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. 이렇게 이거 방독면하고 아니면 마스크를 써야 되지만 이렇게 약해도 사람 인체에 호흡이 안 좋거든요. 이게 더구나 이게 또 제초약이라 너무 위험성이 있으니까 프레스타를 그래가지고 3일 있다가 다시 또 영상을 찍을 예정이니까 이렇게 수박도 잘 나가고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. 진짜 이렇게 처음에 영상 올렸는데 제가 유튜브 한지 지금 보름밖에 안 돼서 오늘은 이제 제초약을 이렇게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조수, 네, 자, 됐습니다. 자, 저 한번 찍어주세요. 자, 저 찍어주세요. 자, 오늘은 자, 7, 8일 해가지고 지금 마스크를 일단은 실험적이니까 일단 7, 8일로 해가지고 시동을 걸겠습니다. 시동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따라오세요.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후부가 하면 농약값이, 저 찍으세요. 덜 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잎이 이렇게 제초제가 지금 이미 묻어 있습니다. 이렇게 3일 있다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아무튼 두 가지로 했는데 지금 제초제 그 짊어지고 한 말짜리 그 20m 그걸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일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이걸 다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처음으로 이거 7, 8일로 한번 했습니다. 그러니까 3일 있다가 지켜보겠습니다. 풀이 얼마나 죽었는가 한번 저도 일단 해보고 또 영상 또 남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태국 친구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했어요.
안녕하세요.
네. 자, 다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구독, 좋아요. 시작.
야,
구독, 좋아요. 따라하세요. 시작.
예.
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시골농부입니다. 이틀 만에 지금 밭에 왔는데 풀이 이렇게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. 처음으로 7, 8일로 실험적으로 해봤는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비용도 지금 2만원 밖에 안 들었는데, 짊어지고 하면 이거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도 들고 비용도 많이 드는데 이렇게 7, 812 효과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단점은 주위에 이렇게 콩이 있고 논도 있으니까 이렇게 바람 안 불 때 새벽이나 오후 늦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렇게 뿌리까지, 그 프레스타는 뿌리하고 잎하고 같이 죽거든요. 프레스타 하나만 해도 효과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제 실험적으로 해봤는데 이렇게 아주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빨리 비닐을 벗겨야지만 또 자음 이렇게 무를 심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장마철이다 보니까 풀이 너무 많이 난 것 같아요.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. 그리고 7, 8일 있으면 한 번씩 <clears throat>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이번에 힘이 안 들고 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추천합니다. 이렇게 비가 많이 오니까 장마철에 이렇게 병충해 관리 잘 하시고 풍년 농사 지시기 바랍니다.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